네, 지금부터는 출산 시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출산은 별 문제 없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지만 때로는 난산, 그리고 산소 결핍증, 조산 등과 같은 문제가 발생될 수 있어요. 난산은 진통 시간이 길고 진행에 어려움이 있는 분만, 이것을 이상분만이라고도 하는데 난산이라고 대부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이를 낳는데 어려움이 굉장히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저는 첫 아이는 4시간 정도, 그리고 둘째 아이도 한 3시간 30분 정도에 걸쳐서 아이를 낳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아이를 낳은 경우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12시간 걸린 친구도 있고요. 하루를 꼬박 진통을 했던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통 시간이 굉장히 진행이 되면은 산모가 지치고 때로는 탈수하고 중간중간 정신을 잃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진통 시간이 굉장히 길고 진행에 어려움이 있는 분만을 우리는 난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인을 모체에서 찾을 수도 있고요. 또 태아 쪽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모체에 관련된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만출력의 이상, 즉 진통 미약, 과강 진통, 경련 진통과 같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산도에 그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태아 같은 경우에는요. 자세, 그러니까 태아가 있는 위치나 자세가 이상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태아 자체가 굉장히 크거나 또 기형아, 다태아 임신 같은 경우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희 조카 같은 경우에는 4kg가 넘게 그 무게가 측정이 됐는데 태어나기 전에 결국에 이 아이는 엄마 몸으로는 자연적으로는 나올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 좀 더 진통을 오래 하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수술을 해서 태어난 경우가 있었어요. 뭐 이렇게 거대아 같은 경우에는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또 모체 태아 또는 태반에서 일어나는 합병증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열산도 파열, 자궁 내번증, 뭐 치골 결합 등, 치골 결합 이개 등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러한 것은 다양한 문제점을 낳을 수가 있는데, 즉 가사를 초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죽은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기능이 약화되어서 죽은 것처럼 보이는 상태를 우리는 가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러한 문제를 이제 가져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 난산이라는 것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단어 자체가 여러분 굉장히 어렵고 이 부분이 무슨 말인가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국 난산이라는 것 자체가 진통 시간이 굉장히 길고 진행에 어려움이 있는 분만이고 이것의 원인은 모체 쪽일 수도 있고 태아 쪽일 수도 있다. 또 이러한 문제로 여러 가지 합병증이 일어날 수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가장 우려가 되는 것은 죽은 것처럼 보이는 상태에 가사를 초래할 수 있다까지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산소결핍증입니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서 산소 부족이 발생된 상태를 이것을 산소결핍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또 조직에서 산소가 결핍되는 것을 우리는 산소결핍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증상은 폐나 순환기 질환, 빈혈, 빈맥, 호흡 촉박 등이 있을 수 있고요. 심각한 경우에는 더 큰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어요. 정신장애, 더 나아가 영구적인 뇌의 신경학적 손상, 또 더 나아가선 사망을 일으킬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신생아 중 약 1%가 발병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산소요법을 하는 것이 치료 방법이고 산소를 흡입시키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때는 그 산소 결핍증이 도대체 왜 생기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태아의 머리가 위에 있어서 발이나 엉덩이 부분부터 나오는 그 둔위 자세로 놓여 있는 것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미성숙한 태반에서 성장한 경우에도 이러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엄마에게 투여된 진정제가 태반 장벽을 통과하여서 호흡을 방해하는 경우 생길 수 있고요. 또 엄마와 그 자녀의 그 RH 혈액형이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때 RH 항체가 산소 공급을 방해하는 경우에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출산 시 탯줄이 엉키거나 분만 시간이 긴 경우에 이 산소 결핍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또 출산한 후에도 이러한 증상이 발생할 수 있고 호흡이 3, 4분 이상 지체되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신경세포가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체적, 심리적 결함을 초래할 수밖에 없고요. 신경세포가 너무 많이 손상이 된다면 신생아는 심각한 뇌손상을 입게 될 수 있고 심하면 사망에까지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벼운 산소 결핍증을 경험한 신생아가 3세까지는 운동 발달이나 지적 발달이 평균 이하이지만 점점 그것이 이제 줄어들어서 7세가 되면 평균치에 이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우리가 살펴볼 것은 조산입니다. 그러니까 이른 시기에 아이를 낳는 걸 조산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조산은 보통 임신 기간을 기준으로 하여서 20주 이후부터 36주 6일까지에 일어나는 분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산은 전체 분만의 6에서 15% 정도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3 내지 4만 명의 조산아가 발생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신생아 사망의 80%가 이 조산에서 기인한다라고 하니 이것도 굉장히 위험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신경학적 합병증의 반수 이상이 조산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되는 것을 보면 이 조산은 신생아 사망과 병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원인 또는 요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조산아는 영아 사망의 절반을 차지한 것 넘어서서 신경계 발달장애, 호흡기 합병증 등의 다양한 어떤 부분들을 증가시키죠. 그래서 추후 장애를 갖고 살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높을 수 있다. 그래서 가정과 의료의 체계를 넘어선 이것이 사회 경제적인 문제로 대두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지만 문제는 아직까지 조산의 정확한 원인을 밝힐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산이 하나의 특정한 원인만으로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다양한 원인, 기전이 작용하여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알 수 있겠죠. 전 세계적으로 조산에 대한 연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다양한 원인에 대한 규명과 치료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 하지만 아직까지 조산율은 뚜렷한 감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안타깝고 많은 산모, 보호자, 신생아가 조산에 관련해서 많은 걱정과 염려를 갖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조산의 원인을 살펴보면 조기 진통, 그러니까 진통이 빨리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기 양막 파수, 그러니까 양막이 아주 빠른 시기에 터지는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임신부나 태아의 내과적 혹은 산과적 적응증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임신 시 출혈, 산모의 생활습관, 유전적인 요인, 감염, 자궁기형 등 다양한 요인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기 진통으로 말미암은 조산에 이르게 되는 일련의 일은 수많은 어떤 다양한 기전들 때문에 나타나고, 이것이 자궁 근축, 양막의 과도한 팽만, 탈락막 출혈, 태아의 조숙한 내분비계 활성화, 모아 그리고 모체와 태아의 스트레스 등들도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기 진통을 겪어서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을 했었어요. 아이가 나오면 안 되는 시기인데 진통이 막 오는 것이 느껴졌고, 이 진통, 그 조기 진통이 오면 산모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침대에 누워서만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것 또한 굉장히 고통스러웠던 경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제 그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어떤 그 스트레스 받는 일도 없어져야 하고 뭐 하는 부분들 다양한 치료가 오고, 배에는 계속 진통이 오는지 안 오는지 체크하는 기계가 달려 있고 뭐 이런 경험들이 이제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뭐 뭐 체질량 지수가 아주 낮거나 영양 결핍, 흡연 등도 위험인자로 꼽힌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없었고 저도 정확히 왜 이것이 일어났는지는 그때 당시에도 그리고 지금도 잘 알지는 못합니다. 잘 알지는 못하고요. 첫째 아이 때 조기 진통이 왔고 둘째 아이 때는 또 그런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대체 뭐가 원인인지는 아직까지도 알 수 없습니다. 경험한 저도 그렇고요. 다행히 저희 첫째 아이는 조기 진통의 그 위험을 넘어서서 병원에서 처치를 잘 받고 충분한 휴식을 취한 뒤에 자기가 원래 태어났던 예정일보다 일주일 정도 더 있다가 태어나는 경험을 제가 또 했네요. 자, 이렇게 출산 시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 첫 번째가 난산. 그러니까 진통 시간이 길고 진행이 어려움이 있는 거. 이거 산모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아이도 그 뱃속에 있는 아이 또한 굉장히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되면 산소결핍증 같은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살펴보았어요. 근데 이거는 산소결핍증이 만약에 발생된다면 추후에 여러 가지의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또 알아보았죠. 그렇죠? 그래서 산소결핍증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서 산소 부족이 발생한 상태를 우리는 산소결핍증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출산 후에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은 뇌 세포를, 신경세포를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사망까지 이를 가능성도 있고, 그렇지만 가벼운 산소결핍증을 경험한 신생아는 운동 발달이나 지적 발달이 평균 이하이지만 점점 그 차이를 줄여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살펴보았고요. 자, 다음은 조산. 그래서 보통 임신을 기준으로 해서 20주 이후부터 36주 6일까지 분만을 우리는 조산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조산이라는 것이 신생아 사망에서 굉장히 큰 원인 중에 하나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신생아가 사망과 병에 걸리는 또 가장 중요한 원인이 바로 이 조산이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조산이 도대체 왜 일어나나 특정한 원인에 대해서는 살펴볼 수가 없고 연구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지만 아직 정확한 것은 잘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조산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뭐 여러 가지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살펴보았고요. 그래서 임신에서 조산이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 중에 하나이다라고 하는 부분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출산 과정에서의 생겨나는 문제점, 난산, 산소결핍증, 그리고 조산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을 다 거치고 나서 우리가 아이의 탄생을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태어난 아이를 우리는 신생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신생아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출생 후 첫 한 달 동안 아기를 우리는 신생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신생아는 모체의 태 안에서 자동적으로 산소나 영양을 받고 있던 상태에서 이제 태어나서 자력으로 자기 스스로 호흡이나 영양 섭취를 하게 되는 급격한 변화를 경험하게 되죠. 이에 따라서 초기에 체온이 강하, 또 생리적 체중이 감소하거나 피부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겨날 수 있고 또 신생아 황달 등 여러 가지 현상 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감각면에서 영양 섭취를 위한 흡입 반사는 잘 발달이 되어 있는데 미각은 여러 가지 맛의 판별, 그 다음에 후각은 강한 악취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시각은 명암을 판별하는 정도입니다. 또 청각은 생후 일주일경까지는 거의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 정도의 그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신체적 특징을 중심으로 먼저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출생 시 아기의 머리는 몸 전체 길이의 4분의 1 정도다라고 알려져 있고 신생아 평균 머리 둘레가 33cm 정도 된다라고 해요. 가슴 둘레는 32cm 정도. 그래서 머리 둘레가 가슴 둘레보다 약간 큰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신생아 평균 키는 남자는 50.8cm 정도, 그리고 여아는 50.1cm 정도라고 이야기되고 있어요. 그래서 평균 체중은 남아가 3.4kg, 여아는 3.3kg로 남아가 여아보다 조금, 아주 조금 약간 더 큰 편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신생아 대부분은 태어난 후에 2, 3일경부터 체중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주일이나 10일까지 이 출생 시 체중의 약 5 내지 10% 정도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살 빠진다고 너무 걱정하지 않을 필요는 있는데 너무 많이 빠지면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리고 또 생후 3, 5일경쯤 생리적 체중 감소에 따라서 신생아는 38도 또는 39도씨 또는 그 이상으로 열이 나기도 하는데요. 이를 우리는 탈수열이라고 부르거나 혹은 일과성열이라고 부르기는 합니다. 그래서 열은 굉장히 중요한 척도인데 아이가 아픈지 안 아픈지 살펴보는, 하지만 신생아에게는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엄마가 너무 당황하지 않고 아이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체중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온도는, 체온은 어느 정도인지는 어느 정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다만 태어나서 이 아이가 경험하는 것이 굉장히 급격하다 보니까 살이 빠질 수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5 내지 10% 정도의 살이 빠질 수 있고 그 다음 이때 열이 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를 우리는 탈수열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생후 그 신생아 겨드랑이에서 우리가 정상 체온을 쟀을 때 이것이 정상 체온이다라고 하는 게 36.4도에서 37도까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건강한 신생아가 불안해하고 소변의 양과 횟수가 줄어드는 증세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는 수분 섭취가 부족하기 쉬운 모유 수유나 여러 이유로 우유를 잘 먹지 못하는 신생아한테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고 여러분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생활하고 있는 그 보육기 안이나 방열기 가까이에 난방이 잘 되고 있는 방에서 이불을 두껍게 덮어주면 주위 환경의 그 온도가 굉장히 높을 때 이러한 그 증상이 나타나기 쉽다고 해요. 왜냐하면 신생아 자체가 체온 조절이 미숙해서 외부 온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살펴보겠습니다.